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오늘 제가 준비하는 거는요, 마인크래프트 Education 같이 한번 설정하기입니다. 이번에 저희 경기도에서 이 오피스를 드디어 보급을 해주기 시작했는데요. 이 오피스 관련해서 제가 간단하게 안내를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오피스를 가지고 오고, 이 공문 받아보셨을 거예요. MS 오피스 소프트웨어 설치키 다운로드 안내라는 공문을 받아보셨을 텐데요. 이 공문이 어떤 거냐면 MS 오피스 파일을 다운받아서 설치할 수 있는 내용에 관한 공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여기 오피스는 직접 ISO 파일을 다운받아 가지고 윈도우에서 설치하는 버전이시고요. 여기에서 다운받으신 프로그램은 설명에도 잘 보시면 나와 있지만 학교에서만 사용 가능하신 겁니다. 교직원 업무용, 그 다음에 교육용으로만 사용 가능하세요. 그러면 집에서는 오피스를 아예 못 쓰는 건가요? 라고 이제 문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집에서 사용하시는 오피스는요, 이렇게 다른 오피스가 있습니다. 자, 요거 공문에 보시면 두 번째 파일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냐면요, 학교에서 부여된 CD키는 절대 자택 및 개인 용도로 사용 불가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공문에 있는 CD키를 써서 설치하시는 거는요, 절대 자택에다 쓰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 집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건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여기 보시면 자택 및 개인 용도는 M365 교육청 상용 클라우드 서비스로 설치라는 내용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 제가 A3 라이센스, A3 라이센스 계속 말씀을 드렸을 텐데요. 요 A3 라이센스가 바로 M365 라이센스를 얘기하는 거고요. 아직 공문에는 요 M365 관련 사항이 안 나와 있습니다. 추후 예정이라 나와 있죠. 오늘 제가 저희 학교에는 다행히 요 A3가 먼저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A3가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그리고 A3를 이용해서 요 마인크래프트를 무제한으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제가 오늘 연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MSID를 발급받기 위해서는요, 기존에 저희가 사용했던 사이트가 cloud.goe.go.kr이라는 사이트를 이용했었습니다. 요 사이트가 어떤 사이트냐면, 요 경기도 교육청에서 이 상용 클라우드 사이트라고 해가지고 교육청 계정을 발급받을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나 학생은 누구나 여기에서 자동으로 요 MSID를 생성하실 수 있고요. MSID 뿐만이 아니라 또 어떤 아이디도 만드실 수 있냐면, 여기에서 한글 클라우드가 있습니다. 상용 클라우드 아이디 발급받기를 하시면 한글 클라우드도 사용이 가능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맥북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맥북 같은 경우에는 요 클라우드용 한글을 이용하시면 맥북에서도 한글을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제 아이디를 발급을 받으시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요, 이렇게 이제 개인정보 수취 동의 확인서라는 사이트가 나오게 되고요. 핸드폰을 입력하신 다음에 개인정보 동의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문제입니다. 여기 보시면 가입 인증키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가입 인증키는요, 학교별로 이 가입 인증키가 다 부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인증키를 사용하는지 학교 담당 부장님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보부장님이라든지 그죠, 부장님을 통해서 받으시면 되고요. 혹시 <laughs> 제가 정보부장인데 제가 잘 모르는데요 <laughs> 라고 하신다면 어디에서 다운을 받으실 수 있냐면요, 이렇게 cloud.goe.go.kr admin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다운이 가능하신데요. 여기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이 admin 사이트는요, 아무나 들어갈 수 없고요. 누구만 들어갈 수 있냐면 나이스 있죠. 저희 이렇게 인터넷 연결을 했는데 나이스에 접속이 되는 인터넷이 있고요. 와이파이로 연결하면 나이스에 접속이 안 되잖아요. 이 나이스에 접속이 되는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만 요 admin 사이트를 들어갈 수 있습니다. 관리자 홈페이지예요. 요 admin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관리자라는 탭이 있으시고요. 요 관리자 탭에 가보시면 이렇게 가입키가 나와 있습니다. 교직원 가입키, 학생용 가입키. 그래서 내가 정보부장인데 <laughs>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하시면 요 교직원용 가입키, 학생용 가입키를 선택하셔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혹시 저 여기 클라우드 비밀번호도 모르는데요 라고 하시면 요 경기도 상용 클라우드 안내 공문을 보시면 거기에 콜센터 전화번호가 있거든요. 콜센터를 통해서 비밀번호를 초기화 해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예, 비밀번호를 초기화해서 들어갈 수 있어요. 초기화하셔 들어가셔가지고 관리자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관리자 권한을 받게 되시면요, 아까 회원가입할 때 admin 사이트 여기 보여드렸을 텐데요. 여기서는 개인이 한 명 한 명 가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직원이 가입할 수도 있고요, 학생이 가입할 수도 있는데 요거는 하나하나 가입하시는 거고, 관리자 아이디를 받게 되시면 이렇게 전체 아이디를 생성하실 수 있어요. 관리자가 여러 명의 아이디를 동시에 만들고 삭제할 수 있는데요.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요 admin, 클라우드 admin으로 들어가시면 라이센스가 뭐로 할당이 되느냐, 여기 보이실까요? A1 무제한 라이센스, 무료 라이센스로 들어가게 됩니다. 무료 라이센스가 되고요. 요 무료 라이센스 같은 경우에는요, 웹 버전 오피스, 그래서 웹으로 된 파워포인트, 엑셀, 그 다음에 문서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A1 라이센스가 아니라 저는 하드에 설치하고 싶어요, 이 설치형 오피스를 사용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여기 보이시는 요 A3 라이센스를 할당해 줘야 됩니다.
제가 써보니까 교사용 A3 라이센스, 학생용 A3 라이센스, 어떤 라이센스가 있던지 다 설치가 가능하시고요. 설치가 끝난 이후에는 꼭 요 라이센스를 받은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주셔야만 지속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아이디를 계속 사용하실 때에는 요 A3 라이센스를 이용하면 다운로드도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연수 시작할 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내용 있으시죠? 기억나실까요? M3 라이센스, M365 오피스를 이용하시면 선생님들 자택에서도 요 오피스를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요 사이트 말고 또 다른 admin 사이트가 있나요? 네, 마이크로소프트 관리센터라는 admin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이제 개인정보가 좀 있어서 여기를 끄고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Admin 개인 요 사이트가 따로 있습니다. 네, 이게 선생님들이 여긴 잘 모르시더라고요. 자, 정보부장님 오래 하신 분들은 요 사이트는 보셨을 거예요. 여기 클라우드 사이트, 요게 상용 클라우드 사이트고요. 여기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교직원 계정 생성, 학생 계정 생성이 가능하시고, 여기 주소 끝에다가 admin을 넣어주시면 학교 같은 경우에는 요 관리센터로 들어가는 admin 페이지가 열리는데요. 학교가 아니라 바깥에서는 요 admin 페이지가 이렇게 안 열립니다. 그래서 혹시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링크가 지금 나이스가 접속이 안 되는 인터넷인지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나이스가 접속이 되는 페이지에서만 뒤에 admin을 붙였을 때 관리 페이지로 들어가지십니다. 원래 이거는 경기도 선생님들이 요 아이디 만들기가 힘들다고 하셔가지고 경기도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사이트고요. 원래 정식 admin 사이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예, 마이크로소프트 관리센터라는 요 프로그램이 따로 있으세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구글 거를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요 노트북 같은 경우에 이 노트북을 여기 이 MS 365 관리센터에다 등록을 해가지고 저희가 제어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를 다수 추가하고 사용자에게 권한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요 관리센터 들어가실 수 있는 부장님들은 나중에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라이센스 확인 방법은요, 여기 사용자를 눌러보시고 활성 사용자를 누르시면 지금 학교에서 사용 중인 아이디가 쭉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저는 제가 미리 저한테 권한을 줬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용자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 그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라이센스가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라이센스 및 앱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라이센스가 나오게 되고요. 이 중에서 A3 라이센스를 이 사람이 보유하고 있다 라고 하면 요 office.com이라는 사이트거든요. office.com 사이트입니다. 요 사이트에 오셔서 이제 오피스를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MS 마이크로소프트는요, 요 오피스닷컴에서 모두 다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 오피스닷컴에서 제가 다운받고자 하는 프로그램이 있으시면 여기서 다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설치 보이시죠? 설치. 설치를 눌러주시면 MS M365 설치라고 나오고요. 요 M365 설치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선생님들이 필요한 오피스를 이렇게 디바이스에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용 오피스를 구매를 <laughs> 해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10만원 들었는데 이제 이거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마음껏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께서 아이디를 여기서 만드신 다음에 이렇게 할당을 해주시면 되고요. 혹시 이제 학생들 아이디는 그러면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보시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생을 따로 아이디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전체 학생에 대해서 아이디를 발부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마인크래프트 이번에 12월에만 좀 해보려고 이렇게 학생용 아이디를 20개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만들어서 이 학생들한테 이렇게 라이센스를 할당해 줬습니다. 여기 보시면 학생용 A3 라이센스 사용 혜택 보이시죠? 이렇게 할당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라이센스가 할당이 안 돼 있으면 A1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못 쓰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요 마인크래프트가 A1에서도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긴 하시거든요. 대신 교직원용 A1으로 로그인하게 되시면 10회 무료 사용 가능하시고요. 학생용 A1 라이센스로 사용하시면 3회 무료 이용 가능하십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요 관리센터를 통해서 기존의 사용자한테 라이센스를 추가해 줄 수도 있고요. 권한을 추가해 주는 겁니다. 또는 사용자를 추가해서 이렇게 라이센스를 넣어 줄 수도 있습니다. 또는 다수 사용자 추가하기 기능도 제공을 하는데요. CSV 파일을 편집해서 업로드 하기도 가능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실제 마인크래프트를 다운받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마인크래프트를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요 마인크래프트가 벌써 몇 년이 됐냐면 이 게임이 나온 지 거의 10년이 <laughs> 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버전을 다 지원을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요 마인크래프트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마인크래프트는 여기 보시면 맥북에서 사용하는 요 마인크래프트고요. 아이패드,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윈도우, 크롬북, 안드로이드 다 가능하세요. 그런데 제가 써보니까 무슨 문제가 있느냐, 요 크롬북하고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좀 구형 크롬북하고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 성능 저하가 좀 있습니다. 속도가 느리게 나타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구동하는 데는 의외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크롬북 같은 경우에는요, 화면 터치를 지원하는데 제가 해보니까 학생들이 이 마우스가 없는 경우에는 화면 터치를 기반으로 해서 움직이는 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안 그러면 이제 게임 좋아하는 친구들은 자기가 마우스를 가지고 와가지고 직접 사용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크롬북 같은 경우에는 요 마인크래프트를 쉽게 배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여기에 보시는 이 창을 이용해서 전달할 수 있는데요. 자, 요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이 크롬 같은 경우에는, 크롬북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구글 워크스페이스에서 여기 admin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기기에 크롬 앱 확장 프로그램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앱을 추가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더하기 표시를 누르신 다음에 마인크래프트를 검색하셔서 강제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요즘 크롬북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스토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에 있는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을 이렇게 강제 설치하도록 명령해 주시면요, 이 마인크래프트가 자동으로 설치가 되고요. 그리고 설치가 안 된 경우도 애들이 게임이라고 하면 알아서 자기들이 설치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설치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드로이드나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경우에는 요 MDM을 사용하시면 편하게 설치가 가능하신데요. 자, 이번에 MDM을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 MDM이 변경이 되면서 요 경기도 교육청 전용 MDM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경기도 교육청. 그전에는 다 통합 MDM인데 이제 경기도 교육청 전용 MDM이 생겼고요. 여기에서 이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왼쪽에 보시면 앱 관리가 있으세요. 앱 관리. 앱 관리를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앱 관리에서 어떤 앱을 추가할 건지 추가하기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iOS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앱 이름을 검색하시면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을 바로 찾아서 넣으실 수 있으세요. 윈도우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할당할 수 있습니다. 여기 MS 스토어를 검색할 수 있거든요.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안드로이드입니다. 안드로이드는 이상하게 이 설치 방법을 APK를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인크래프트 APK가 필요하신데요. 이 마인크래프트 APK는요, 제가 슬라이드에 넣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AP토피라는 이 사이트가 있는데요. 이 사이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자, 여기 미리 열어놨어요. 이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눌러보시면 요 APKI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도 있고요. 다른 프로그램도 여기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혹시 내가 안드로이드를 쓰고 있는데 학생들한테 이 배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APK 사이트, 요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기존에는 제가 APK 미러나 다른 사이트를 이용했는데 거기는 이제 XAPK라는 형식으로 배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APK를 직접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는 요 APKtoid 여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이용하셔가지고 APK를 다운받으셔서 다운받은 APK를 아까 보셨던 여기 MDM 설치 파일에 넣어주시고 강제 할당을 하시면 자동으로 패드에 설치가 됩니다.
제가 패드에도 직접 설치해 봤고요. 갤럭시 S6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플레이하는데 쾌적합니다. 대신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조금 스펙이 부족하다 보니까 에이전트 기능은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코딩을 좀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미리 패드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APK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는 방법, 그 다음에 크롬에서 설치하는 방법 제가 안내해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인크래프트 한번 실행해 볼 건데요. 자, 그러면 마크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들어오실 수 있는 분만 한번 같이 따라서 들어와 보시고요. 안 되시는 분은 제가 실습용 아이디 지금 제공해 드린 거 나중에 한번 보고 직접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인크래프트 설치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시고요. 굉장히 오래된 화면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로그인을 누르시면 마크용 아이디 로그인 하라고 이렇게 쌓인 화면이 나오시는데요. 이때 제가 드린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클라우드에서 만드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10회 무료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나중에 A3 라이센스를 할당하시면 무제한으로 이용이 가능하세요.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아이디 로그인하면 로그인 중이라는 표시가 나오고요. 이렇게 제 아이디가 표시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선생님들한테 드린 그 프로그램에는 여기 밑줄 밑줄 0, 1, 밑줄 밑줄 0, 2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실 거예요. 좀 화면이 약간씩 다릅니다. 자, 한번 체험해 보실 분은 요거 한번 체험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마인크래프트 기본 화면이시고요. 학생들 화면도 똑같습니다. 저희가 쓰고 있는 요 마인크래프트는 학생들한테 꼭 강조해 주셔야 될 게 요거를 꼭 강조해 주세요. Education 버전입니다. <laughs> 교육 버전이라는 거 꼭 강조해 주시고요. 한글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터치패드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키보드 마우스로도 가능하십니다. 선생님들은 키보드 마우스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고요. 학생들은 터치패드를 이용해서 하라고 해도 생각보다 잘 합니다. 지금 여기 옆에 캐릭터가 한 명 서 있는데요. 이 캐릭터가 기본적으로는 스티브로 돼 있는 이런 캐릭터로 지금 돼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캐릭터를 바꾸고 싶으시면 여기 옷장을 누르신 다음에 원하는 캐릭터로 바꿀 수 있게 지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애들 요 캐릭터 바꾸는 데만 하루 종일 걸립니다. 자, 저는 할로윈 의상팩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캐릭터를 바꿀 수 있고요. 요 계정이 어떤 계정으로 로그인 되는지 궁금하시면 이렇게 계정 전환 탭으로 가서 확인이 가능하세요. A3 라이센스로 들어오시면 뭐 몇 회 남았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나오지 않고요. A1 라이센스로 혹시 들어오시게 되시면 로그인 할 때 지금 플레이 횟수가 몇 회 남았습니다. 이게 플레이 제한 횟수가 표시가 됩니다. 참고로 이 A3인지 아닌지 확인이 가능하세요. 지금 A3 라이센스 같은 경우에는 요 마인크래프트를 무제한으로 풀어놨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요 마인크래프트를 이용해서 다양한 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같이 할 수 있는 분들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두 분 되셨네요. 네.
자, 이제 학생들하고 할 때는요, 두 가지 방법으로 플레이를 해볼 수 있는데요. 한 가지는 학생이 자기가 직접 맵에 들어가서 혼자 솔로 플레이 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또는 멀티 플레이라고 해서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방에 학생을 초대해서 같이 플레이를 해보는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멀티 플레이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요 마인크래프트 Education 처음 시작하자마자 뭘 해야 되지 좀 걱정이 되시면 여기 플레이 누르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수업 라이브러리라고 보이실 거예요. 선생님들을 위해서 미리 세팅을 해놓은 요 수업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라이브러리 들어가신 다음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애들한테 플레이 방법을 처음부터 알려주고 싶다, 그러면 말로 하지 마시고 여기 플레이 방법을 클릭해서 학생들한테 한번 직접 튜토리얼을 플레이 해보세요 라고 안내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패드 같은 경우에는 터치로 시작하기, 그 다음에 이제 키보드 마우스가 있는 크롬북이나 아니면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를 선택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이제 뭔가 해보고 싶으세요. 그러면 여기 스타터 월드나 주제 키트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스타터 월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타터 월드에 보면 환경, 그 다음에 빌드 플레이트 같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빌드 플레이트 가시면 이런 여러 가지 섬이나 바다, 뭐 biome 이런 내용들이 나오게 돼요. 자, 이 중에서 제가 뭘 한번 해볼 거냐면 오늘 요 첫 번째 거 버섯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요 버섯섬에 들어올 필요 없이 선생님만 요 버섯섬을 다운받고요. 월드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선생님이 이제 요 버섯섬 맵을 다운받아서 컴퓨터에 세팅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들은 첫 화면에서 대기하고 계시다가 이제 뭘 해보실 거냐면 같이 이제 한번 들어와 보실게요. 제가 이제 월드를 만들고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월드를 만들고 있고요. 월드 만드는데 생각보다 별로 안 걸리죠? 자, 이제 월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초대를 해드릴게요. 자, 초대하실 때에는 여기 사람 얼굴 누르고 제가 호스팅 시작을 누르면 바로 초대가 되고요. 짠! 요런 암호 같은 모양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참여하기 누르시고 여기 보이시죠? 첫 번째 칸은 포션, 두 번째 칸은 풍선, 세 번째 칸은 책과 깃펜, 그 다음에 낚시하기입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한번 벌써 한번 들어오셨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에이전트라는 친구가 따라다닐 거예요. 요 마인크래프트 Education의 특징은 에이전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에이전트를 데리고 뭘 할 수 있냐면 코딩이라든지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특징이에요. 자, 문 밖으로 나오시면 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번호 보이실 거예요. 자기 머리에 쓰여 있는 번호에 해당되는 자리에 가시면 개인 공간이 있으세요. 거기에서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H를 누르시면 컨트롤 팁이 나오시고요. 스페이스바를 두 번 연속으로 누르시면 이렇게 하늘을 날기가 가능합니다. <laughs> 날아서 선생님은 관찰하시면 되겠죠. 자, 지금 콘솔 C를 눌러보시면 여기에서 할 수 있는 코딩 방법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초등학생들은 MakeCode를 많이 사용하시고요. 조금 애들한테 수준 있는 코딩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 파이썬이나 팅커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벤토리를 열어보시면요, 다양한 아이템들이 다 있습니다. E키고요. 영어로 E키. 여기 보시면 온갖 아이템들 다 있죠. 이 제가 학생들하고 맨 처음에 하는 학생이 활동이 뭐냐면 이렇게 개인 공간에 가서 자기만의 집 짓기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공간에 어울리는 집이 무엇일지 한번 만들어 봐 라고 얘기하면 애들은 굉장히 잘 만듭니다. 예, 그래서 학생들한테도 이렇게 안내해 주시면 돼요. 자기 번호 블럭 받고 가가지고 활동하면 돼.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 하늘을 날아서 관찰하시다가 잘 안 되는 애가 있다 그러면 그 번호 자리에 가서 애를 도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학생들이 직접 여러 가지 건물을 만들어 본다든지 다양한 활동들을 해보는 게 이 마인크래프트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개인 공간이 있어서 옆자리를 못 가요. 네, 옆자리를 못 가요. 그래서 옆에 가지 않고 자기 자리에서만 묵묵하게 활동하게 이렇게 추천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여기 건물을 부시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여기에 물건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옷을 입거나 이런 거는 E 키를 누르셔서 여기에서 활용 가능하십니다. E 키를 누르시면 아이템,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뭐 촛불도 있고요, 침대도 놓을 수 있고요, 다양한 거 다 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생각보다 이걸 해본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잘 하고요. 해본 친구들한테는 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안 해본 친구들을 좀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말을 하면 많은 도움을 주더라고요. 네, 다 처음 해보셔가지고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참가자들이 보이죠? 지금 3번, 12번, 17번 학생들이 왔는데요. 이 학생 중에 자꾸 방해를 하는 친구가 <laughs> 있어요. 그러면 플레이어 제거가 가능합니다. 학생들 쫓아내 버릴 수도 있고요. 마음에 이제 착한 일을 하면 다시 초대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멤버는 여기에다가 이제 여러 가지 블럭을 쌓거나 활동을 할 수 있고요. 방문자는 구경만 가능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꾸 다른 친구들 자리에 가서 방해를 한다. 그러면 방문자로 권한을 이렇게 한 개 더 다운 시켜 주시면 학생이 바로 착해집니다. 네. 여기 왕관은 절대 주시면 안 돼요. 왕관은 운영자만 가지고 있는 자리입니다. 네. A3 라이센스 발급 과정은 제가 요 슬라이드를 드렸으니까 슬라이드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마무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